하늘 위에 주님밖에, 하늘 위에 주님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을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마태복음 13장 53절로 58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고향으로 돌아가 가르치셨을 때 그 가르침에 놀라면서도 옛일만 생각하면서 메시아의 직분과 권능 그리고 그 신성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유명해진 예수님께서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인간적인 모습으로 보면 유명 스타가 되어 금이 환향한 것입니다. 역시나 사람들은 예수님의 지혜와 능력을 보고 놀랐습니다. 그런데 그 반응은 예상을 빗나갔습니다. 그들은 누구보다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압니다. 친분이 있어서 누구보다 예수님을 잘 도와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물론 주님도 그들에게 정성을 쏟았을 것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이 오히려 주님을 믿지 않습니다. 배척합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예수님을 잘 알고 있다고 착각했기 때문입니다.
55절 57절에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의 어머니는 마리아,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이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알고 있던 선지식이 주님을 메시아로 믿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배운 왜곡된 역사 지식들, 잘못된 생물학적인 지식, 진화론, 이런 지식이 오히려 우리의 믿음의 방해꾼이 될 수 있습니다. 혹은 교회에 대한 잘못된 인식, 실패했던 과거의 신앙생활이 더 완악하게 만들어서 주님을 더 강하게 거부하게 하기도 합니다. 부모와 선생된 우리는 우리 자녀와 어린 학생들의 마음에 왜곡된 신앙이 자리 잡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성경 말씀을 가감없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게 해야 하지요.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받음이니 이렇게 말씀하지요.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 그 말씀이 역사합니다. 그래서 후반절에 13절 후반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그러지 않으면 주님도 일하지 않지요. 58절에 말씀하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믿지 않으니까 능력을 행하지 않으셨다 말씀하지요. 순전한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고 믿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그 말씀이 능력으로 역사하게 되지요. 예수님도 배척한 사람들이 누군들 또 배척하지 않겠습니까? 역사적으로 하나님의 사람은 이렇게 배척받곤 했습니다. 예수를 배척한지라 57절에 말씀하죠. 예레미야를 보십시오. 그는 고향 아나돗 사람들로부터 살해 위협까지 당합니다. 예레미야서 11장 21절에 말씀하죠. 여호와께서 아나돗 사람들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네 생명을 빼앗으려고 찾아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 이름으로 예언하지 말라. 두렵건대 우리 손에 죽을까 하노라 하고 말씀합니다. 너 더 이상 여호와 이름으로 예언하지 마라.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너 죽일 거야 라고 경고하는 거죠. 예레미야는 결국 돌에 맞아 순교합니다. 예수님도 제자의 배신으로 붙잡히고 동족의 고발로 재판에 넘겨지고 제사장이 빌라도에게 압력을 가해서 십자가에 죽게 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인 사람은 로마 사람이나 헬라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중국 사람이 아니고 아프리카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동족, 자기 친구, 자기 동료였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가족과 친구가 너희를 핍박하고 죽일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21절에 말씀했지요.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어주며 자식들이 부모에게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신앙 문제로 가까운 이에게 괴롭힘 받거든 이상하게 여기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수님도 그랬고 구약성경의 요셉도 그랬고 예레미야도 그랬고 이사야도 그랬고 바울도 그랬습니다. 핍박이 오거든 오히려 감사함으로 받고 기쁜 마음으로 견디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다만 나를 붙들고 도우시는 주님을 믿고 따를 뿐입니다. 믿으면 주님이 능력으로 역사하지요. 58절에 그대의 믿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여기 믿지 않음으로 능력을 행하지 않았다라고 하심은 믿으면 능력을 나타내고 베푸실 것이라고 하는 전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님은 자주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하셨습니다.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산더러 바다에 던지라 해도 될 것이라고 말씀했지요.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라 해도 될 것이요 이렇게 말씀했지요. 우리 신념이 일하는 것은 아니지만 믿음대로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한 일이 없지요. 오늘도 내게 주신 말씀을 믿고 그 믿음이 실상이 되는 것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한 주간 지켜주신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받은 말씀대로 믿음으로 역사하시는 주의 말씀, 하나님 말씀으로 늘 받고 믿고 따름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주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우리 한 번 더 하늘 위에 주님밖에 없음을 고백하기 원합니다. 하늘 위에 주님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이 몸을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우리의 힘이 되신 주님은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님 온 땅의 영원한 소망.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변함없는 진리, 주님 온 땅의 빛이 되시네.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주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평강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님 온 땅의 영원한 소망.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변함없는 진리, 주님 온 땅의 빛이 되시네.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 우리 위해 죽으시고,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한 번 더 고백하실까요? 우리 위해 죽으신 주님이십니다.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소망입니다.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평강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주님만이 소망이요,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평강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할렐루야. 우리의 힘 되신 주님, 우리의 소망 되신 주님, 우리의 영원한 생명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